오려나, <웃음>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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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안녕하세요. 음, 너무 기대된다. 한국인의 집밥. 음. 와우, 김치. 음. 오 김치볶음밥, 음, 아, 어, 아, 김치찌개, 어, 더 김치, 아, 아, 김치전, 오 라면. 설마. 아 정말 맛있겠다. 잠? 잠깐만요. 아 잠깐만요. 어떻게 하는 거지? 시작? 아 잠깐만요 잊었어요. <laughs> più dry farfallon i amoroso notte giorno di torno girano delle belle